영상 들어갑니다. 이거는 복층이에요, 복층. 이렇게 그렇게 앉으셔도 되고요. 또 누워보세요. 누워보셔도 돼. 예. 이렇게 해서 여기서 빔 프로젝트 스크린을 보시면서 영상 화면을 보시면서 심을 할 수가 있겠죠. 예, 이렇게 씻을 수도 있고요. 요것이 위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입니다. 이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우물 천정까지 해서 약 1m 40 이 정도 되고요. 예, 한번 서보세요. 이렇게 해서. 예, 그 정도 되죠? 예, 예, 그 정도 공간. 이쪽으로 오시고요. 한번 자, 멋있게 폼을 잡고 누워보세요. 아이고, 역시 멋있습니다. 멋쟁이시네요. 네, 됐습니다. 아주 주무시면 안 됩니다.